이월 십팔일 토요일 날 어, 농수산물 시장에 가서 이는 배추를, 오늘이 재수가 좋은 날인가 일진이 좋은가, 이는 배추를 이렇게 한 차 싣고 와가지고 닭들도 줍니다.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은 대봉감인데, 대봉인데 대봉을 아마 빨리 못 팔아서 홍시가 너무 돼 가지고 밖에 나온 것 같더라고요. 그래 그놈 갖다 주고, 이는 배추하고 이래서 밭에다가 이렇게 줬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거를 유튜브를 찍어서 촬영을 해 가지고 유튜브에 올리려고 이렇게 했습니다. 닭하고 거위가 이렇게 밀감도 먹고, 밀감도 먹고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호박 같은 거, 그 다음에 고구마가 이렇게 얼어 가지고 썩는 거 아주 잘 먹습니다. 아주 잘 먹어요. 그래서 고구마는 사람도 잘 먹는 건데 약간 상했다고 해서 밖에 나온 거 싹 주워다가 이렇게 농장에서 닭하고 거위를 줍니다. 근데 어저께 개가 풀어져 가지고 오골계 세 마리하고 거위 한 마리를 죽였어요. 내가 모르고 바쁘게 하다 나가다 보니까 문이 열려 있는 상태에서 닭하고 거위가 마당으로 나오니까 개가 발버둥을 쳐가지고 목줄이 풀어져서 닭하고 거위를 한 마리씩 죽였는데, 닭하고 거위가 놀랬는지 밖에 돌아다니질 않습니다. 이렇게 오늘 좀 대충 했고, 그리고 이제 봄이니까 이제 그 전지를 하고, 이 나무를 전지를 하고 다 걷어내야 되는데 제가 다른 일을 하느라고 아직 다 못했습니다. 이제 그 중에 하나 완성된 거는 이는 사과대추라고 하는 건데, 요거는 뭐 전지라고 할 것도 없고 이제 싹둑싹둑 잘라만 주면 되는 거니까 요렇게 두 주 완성해 놨습니다. 자랑합니다. 자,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취미 삼아 올리는데 어떤 무식하신 분이 반말로 찍찍 댓글을 달아놨더라고요. 사람이 안 보는 사이지만은 기본 예의는 지키고 사는 것이 사람 사는 도리거든요.
어디서 무식하게 반말로 찍찍 댓글을 달아놓으면은 나뿐만 아니고 다른 사람들도 많이 보는데 그 사람들이 반말 찍찍한 그분한테 아이고 이분 참 용감하고 대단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겠습니까? 아니면 이 새끼 참 무식한 새끼네 라고 하시겠습니까? 댓글 달 때는 서로서로 안 보이는 사이지만은 인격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댓글도 달아주시고 제가 하는 농장 구경도 하시기를 바랍니다. 자, 오늘 촬영 끝.